네, 어서오세요. 네.
포도 바나나 하나.
네, 알겠습니다. 네, 다시. 아, 여기, 여기 손님은 왜 이렇게 안 와? 아메리카노 하나 시키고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몇 시간 동안 안 오냐, 도대체. 아니, 잠깐 나간다더니만 안 오네, 이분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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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을 너무 많이 먹었나? 배불러 죽겠네. 아. 사장님, 네, 얼음물 하나 좀 시원한 걸로 하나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여보세요? 어, 야, 진주야, 오랜만이다. 어, 잘 지냈어? 아, 그래? 야, 나도 마침 지금 마곡에 있거든. 그럼 지금 볼까? 그럼 지금 볼까? 어, 어, 어.
네, 얼음물 나왔습니다. 여기다 드릴까요? 얼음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알았어. 어, 나 지금 나가. 어, 어.
아, 어디를 저기 맨날 나가시냐.
아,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사장님, 얼음이 금방 녹았네요. 이거 좀 다시 얼음 좀 채워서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채워서 갖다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얼음 좀, 좀 꽉꽉 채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아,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 없네.
네, 여기 손님.
지금. 어, 됐고. 아, 멀티탭 가져오길 잘했네. 전자담배도 충전해야 돼. 전자담배도 충전해야 돼. 아, 이제 마음 편하네. 아, 이제 나도 좀 충전 좀 해볼까? 아, 피곤해. 아, 충전 좀 해야지.
손님, 얼음물 나왔어요. 손님, 얼음물 나왔어요. 손님? 얼음물이에요, 손님. 얼음물.
아, 차가.
꿈꾸셨나봐요. 예, 네, 얼음물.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얼음. 네.
네.
네네. 아우, 잠이 확 깨네. 아, 집중 좀 해볼까? 아, 근데 백색 소음이 없으니까 집중이 안 되네. 없으니까 집중이 안 되네. 사장님! 아, 저기 공부를 하는데 백색 소음이 없어갖고 좀 집중이 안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음악, 예.
백색 소음이요?
그러니까 음악 좀 템포 좀 느린 거 있잖아요. 클래식 음악 뭐 그런 거 없을까요?
템포가 좀 느린 걸로 해달라.
예, 예. 좀 더.
아, 그게 꼭 있어야 집중이 잘 되는 거죠?
네네. 그런 거 있으면 좀 자주 올게요, 사장님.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집중 좀. 그래, 이런 음악을 들어야 집중 잘 된다니까.
음.
사장님 잠시만요. 여기 카페인데 통화하는 거 그런 걸 조금 자제를 시켜주셨으면 좋겠는데, 시켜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예, 예.
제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 통화 소리가 조금 신경이 쓰여서요.
예.
공부를 하고 있는데 통화 소리가 조금 신경이 쓰여서요.
예. 그 죄송한데, 카페에서는 대화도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통화도 가능합니다.
네. 말이 안 통하네.
여기가 독서실이 아니잖아요, 사장님. 예.
이렇게 말이 안 통해요.
예?
에? 딱 봐도 직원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 사장님 좀 불러와 주세요.
아니, 그쪽도 지금 그 말이 안 통해요, 지금. 딱 보니까 그 건달 막내 같거든요, 지금. 건달 막내 같거든요, 지금.
반대쪽으로.
예, 건달 중에 막내 같아요.
말이
그러니까 보스 좀 데리고 와주세요, 보스. 보스 좀 데리고 와주세요, 보스. 예.
제가 건달 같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 처음에 카페 왔을 때는 손님, 손님 하면서 친절하게 그렇게 잘 대해주시더니 뭐 빨아먹을 거 다 빨아먹으니까 본색 나오시는 거예요?
어. 음. 음. 뭘 빨아먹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빨아먹는 거는 손님이 이 전기 다 빨아먹고 있잖아요. 다 빨아먹고 있잖아요. 예. 그만 좀 빨아주세요, 여기. 예, 발전소가 아니잖아요. 제 카페가 음료 팔고 커피 판다고 해서 저희가 수력발전소가 아니에요. 예. 아니, 이 정도로 지금 전기를 쓰실 정도면 나중에 전기차 사면은 전기차도 여기서 충전하시겠어요?
에? 아, 말이 좀 심하시네.
예.
사람을 뭘로 보고 이러는 거야, 진짜.
카페 죽치고 돈 받으러 온 건달 같아요. 아니면 카페에 충전 많이 하는 건달, 백색 소음 좋아하는 건달. 아무튼 뭐 그런 건달로 지금 제가 보고 있어요. 네. 아무튼 뭐 그런 건달로 지금 제가 보고 있어요. 네.
사람이 말하는 게 이렇게 센스가 없어, 진짜.
아, 제가 센스가 없다고요? 센스가 없는 거는 제가 아니고 손님이시죠. 지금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다섯 시간 동안 지금 앉아있잖아요. 그럼 다섯 시간 동안 앉아있으면 한 잔 정도 더 시켜야 되는 게 센스 아닐까요? 돈 안 쓰고 공부하는 곳을 찾는다면 그냥 버스 정류장 벤치에 앉아서 공부하세요. 그냥 벤치에 앉아서 공부하세요.
아니, 사장님. 아니, 좀 취업 준비한다는 사람한테 너무 지금 막 몰아붙이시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친구 만나러 왔다 갔다 하시고 자리만 차지하시고 공부 안 하시잖아요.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 부정적으로 얘기하지 마시라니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네거티브하게 이야기 드렸다면 그 부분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응. 그러니까 내가 뭐, 네거티비, 뭐 어쩔 티비, 저쩔 티비, 그, 그거 티비 말하시는 거야? 어쩔 티비, 저쩔 티비, 그, 그거 티비 말하시는 거야?
네거티브가 무슨 뜻인지 모르세요? 지금 네거티브인데 무슨 어쩔 티비 저쩔 티비예요.
그러니까 아는데, 네거티비, 뭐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니, 공부를 이렇게 안 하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영어 공부 여기 책만 쌓아놨지 네거티브를 모르시잖아요, 지금. 네거티브가 뭐예요? 그거 모르시잖아요, 지금. 네거티브를 모르는데 무슨 취업을 준비한다고 이렇게 공부를 한다고 하세요? 맨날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짜증나게 진짜.
전기 뽑아주세요.
아유,
카페 여섯 시간 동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커피 한 잔 시켜놓고.
간다고요, 간다고요. 아유, 아유.
저 빨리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 하고 있잖아요. 왜 이러세요?
지금 얼마나 짐이 많으면 지금 정리하는 것만 해도 지금 십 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아, 말이 많으셔, 진짜.
저 우리 이삿짐센터 전화번호 있나요? 이삿짐센터 전화번호 없죠? 예, 없나요? 예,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서 엄마랑 싸웠어요? 집 나왔어요? 아, 카페 하나 오는데 뭔 짐이 이렇게 많아.
처음 하고. 손님한테 괜히 뭐라 그러네. 아.
아이씨.
이게 뭐야? 나간 거야? 네.